안녕하세요. 오늘은 PC에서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화면 녹화 프로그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별도의 추가 설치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첫째로 윈도우 자체 기능인 엑스박스 게임 녹화 기능입니다. 윈도우 설정 내 게임, 캡처 목록에서 상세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윈도우 키와 G를 동시에 누르면 팝업 메뉴가 나타나는데 여기서 녹화 버튼을 누르면 녹화가 진행됩니다. 별도 설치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긴 하지만 바탕화면이나 파일 탐색기 상태에선 녹화가 불가능합니다. 게임이 아니더라도 반드시 작업창 1개 이상 열려 있어야 녹화가 진행됩니다. 둘째로 그래픽 카드 소프트웨어에서 지원하는 녹화 기능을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지포스나 라데온 등은 자체 녹화 기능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화면은 라데온 기본 소프트웨어의 녹화 기능입니다. 지포스의 경우 지포스 익스피리언스 녹화 기능이 존재합니다. 그래픽카드에서 직접 지원하는 만큼 기능이나 성능 면에서 부족함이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